자, 이번 시간에는 수학 첫 번째 시간이죠. 3학년 1학기. 3학년 1학기 1단원은 덧셈과 뺄셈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덧셈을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뺄셈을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먼저 우리 이번 시간 공부를 하기 전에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까요? 이 학습 목표는 이 단원을 공부함으로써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를 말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첫 시간 마인드맵을 한 장 그릴 텐데, 자, 그러면 이제 자세한 내용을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자, 1의 자리부터 먼저 해보면 되겠죠. 1 더하기 2는 3. 해서 그냥 3을 쓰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 첫 번째 시간 덧셈 편을 공부를 해봤습니다.